봄에 봄꽃 피듯 당신의 계절엔 당신이 활짝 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형용사 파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의 개념은 명사 코드예요. 어, 명사를 꾸며준 거, 명사만 막 꾸미는 거죠. 그게 형용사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을 얘기하면 보어, 보어라는 걸 하고, 정확히 말하면 이제 주격 보어랑 이런 주격 보어랑 목적격 보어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명사 수식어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형용사의 용법이죠. 사용하는 방법, 형용사를 사용하는 방법. 그래서 두 가지가 있고요. 종류는 대명형용사, 수량형용사, 성상형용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조금 어려운 말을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자, 형용사의 용법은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명사 수식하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보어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조금 어렵게 얘기해서 명사 수식하는 거를 우리는 한정적 용법, 보어하는 것을 우리는 서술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냥 명사 수식 보어 이렇게 하면 되지 뭐하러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이런 거 시험 안 나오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이해를 하고 오랜 기억을 하기 위해서 설명하는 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자, 한정적 용법이란 것은요, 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어, 명사를 명사를 한정 혹은 제한한다는 겁니다. 누가? 누가? 형용사가. 이해되십니까? 형용사가 명사를 한정 혹은 제한한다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 펜입니다. 펜. 펜이라는 명사가 있으면 난 내가 어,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I like a pen. 그러면 나는 펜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내가 여기서 I like a pen 그러면 I like a pen 그러면 그럼 내가 좋아하는 펜은 뭐야? 아, 이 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I like a pen 그러면 얘가 빨간 펜이든 파란 펜이든 노란 펜이든 찢어진 펜이든 새로 된 펜이든 무슨 겨울왕국 펜이든 뭐 어쩐 무슨 펜이든 어쨌든 모든 펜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펜이라는 a pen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 a와 pen 사이에 형용사를 형용사를 막 더, 더한다면 형용사를 막 더한다면 형용사가 붙으면 붙을수록 펜의 범주가 줄어들게 되죠. 예를 들어 a pen 하면 그냥 펜인데 여기서 a black 이런 a, a black pen 이렇게 하면 펜의 범주에서 검은색 펜도 한번 줄어들게 되죠. 여기다가 한 번 더 줄여서 a black wooden pen 이러면 검정색 펜도 한번 줄어들었는데 나무로 된 걸로 한 번 더 줄어들죠. 그래서 형용사가 붙으면 붙을수록 명사의 범주가 좀 더 정확해지고 좁아지겠죠. 한정 제한되겠죠. 그래서 얘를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이해하십니까? 자, 이해됐나요? 자, 그리고 서술적 용법이란 것은 우리 이거 이미 했던 얘기예요. 우리 뭐라고 했었죠? 형용사 보어는 형용사 보어는 대상의 상태를 뭐한다? 서술한다. 서술. 즉 보어하는 거를 우리가 서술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걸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갑자기 여기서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형용사가 조금 어려워진 이유가 있는데, 형용사는, 형용사 역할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명사 수식과 보어 역할을 해요. 근데 이걸 다시 쪼개자면 명사 수식에도 전치 수식이 있고요. 후치 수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어에도 주격 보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가 있겠죠. 자, 그런데 형용사가 이 네 가지 역할을, 첫 번째 이 네 가지 역할을 다 하면 그렇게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아, 그냥 형용사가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어려울 게 없어요. 형용사가 어려워질 이유가 없는 상황인데, 이제 문제는 두 번째 케이스로, 야, 난 전치 수식은 할 건데 후치 수식 안 하고 주격 보어 안 하고 목적격 보어만 할 거야. 아, 목적격 보어도 안 할 거야 라고 이게 전치 수식만 할 거야, 이런 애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걸 본 어떤 애가, 야, 그러면 나는 전치 수식은 안 하고 후치 수식하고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만 할 거야, 이렇게 반발하는 애들도 있는 거죠. 심지어 어떤 애들은, 야, 그러면 난 전치 수식할 때는 요 뜻으로 쓸 건데, 어, 예를 들어 기역이라고 합시다. 이 뜻으로 쓸 텐데 후치나 보어를 할 때는 니은의 뜻으로 쓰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막 헷갈려지는 거야. 그런, 그런 식의 문제가 생기는데, 특별히 지금 여기서 이 번의 케이스는 결국 명사 수식만 한다는 거죠. 명사 전치 수식만 한다는 건데, 이런 애들의 성격을 가진 애들을 우리는 보통 한정사라고 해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한정사는 한정적 용법, 즉 명사 수식이죠. 한정적 용법만, 이런 한정적 용법만 해야 된다 라는 조건이 있지만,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단독 한정한다. 단독 한정한다. 이게 좀 말이 좀 어려운데요. 단독 한정이란 것은요, 명사 하나, 명사 하나 붙을 때 이 한정사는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예요. 한정사라는 형용사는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야. 얘가 예를 들어 얘가 한정사인데 한정사가 두 개가 있으면 얘는 틀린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명사 하나 쓸 때 한정사는 하나밖에 못 쓴다 라고 해서 단독 한정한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성격을 가진 애들을 우리가 한정사라고 따로 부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잠깐 돌아가서 보면 형용사의 종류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명, 수량, 성상이 되는데 그 대명 형용사가 여기 한정사에 들어가요. 정확히 얘기하면 한정사는 대명 형용사 더하기 관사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명 형용사와 관사를 싸잡아서 우리가 한정사라고 하는 거죠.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대명 형용사와 관사는 한정사이기 때문에 뭘 못한다는 거야? 보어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후치수식도 안 되고. 이해되십니까? 그게 바로 한정사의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세 번째 보면 전치수식은 하는데 보어를 주라고 후치수식만 자꾸 하는 얘네들, 얘네들은 뭐라고 해? 얘네들은 서술 형용사라고 할 거예요. 서술 형용사. 나중에 형용사 파트에서 나오면 얘기할 건데요. 얘네들은 이제 보어만 하는 게 원칙입니다. 어, 선생님 근데 후치는 왜 합니까? 이제 요것도 형용사 파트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렇게 뜻이 달라진 애들은요. 어쩔 수 없이 외우셔야 돼요. 어, 예를 들어 late, late란 형용사가요. late란 형용사가 얘가 보어를 하거나 후치수식 할 때는 주로 보어를 할 때지만 보어를 할 때는 늦은이죠. 늦은 형용사로. 근데 얘가 전치수식 할 때는 돌아가신, 작고한, 전임자의 뭐 이런 뜻이에요. 그 뜻이 달라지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해석을 하면 좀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형용사 파트가 조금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요걸 한번 짚고 갈게요. 여기서 이렇게 물결 표시하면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필수 품사라고 합니다. 필수 품사. 그럼 반대로 오 번부터 나머지는 필수가 아닌 품사가 되겠죠. 선생님, 필수 품사, 필수가 아닌 품사 이런 게 왜 나눠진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중요해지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품사 시작할 때 얘기했었는데 품사를 공부해야 되는 정말 핵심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어느 위치에 뭐가 들어가냐를 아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거 뭐였어? 얘가 지금 완벽한 구조인지 구, 완벽하지 못한 구조인지를 알아보는 게 필요하다고 했었죠. 그게 목표라고 했었잖아. 근데 이 필수냐 필수가 아니냐가 그걸 결정을 해요. 자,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자, 형식이라는 게 있어요. 형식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주어는 누가 하죠? 주어? 주어는 보통 명사하고 대명사가 하겠죠. 서술어 누가 합니까? 서술어? 서술어 동사가 하겠죠. 목적어 누가 하죠? 목적어? 목적어는 명사와 대명사 또 합니다. 그럼 나머지 이제 보어인데 보어 누가 합니까? 명사, 대명사, 그리고 형용사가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배웠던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는 필수 품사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그러면 그게 필수 품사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러면 필, 필수 품사면 총 필수 품사는 몇 가지입니까? 그럼 여러분 몇 가지라고 해야 돼요? 네. 여러분 다 알다시피 삼 점 오 가지라고 하셔야 돼요. 어, 선생님 네 가지잖아요. 아니죠. 삼 점 오 가지죠. 왜? 형용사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용법이 두 가지, 사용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얘가 보어를 할 때가 있고 명사 수식을 할 때가 있, 있다고 했죠? 근데 명사 수식을 할 때는 얘는 필수 품사가 아니에요. 보어를 할 때만 필수 품사인 거야. 이해되십니까? 필수 품사인지 필수 품사가 아닌지. 그러다 보니까 반절만 네가 필수를 하는구나. 이래서 삼 점 오 가지 이렇게 우리끼리 약속을 합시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게 되는 건데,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보면 한정사, 아까 얘기했던 대명용사와 관사는 필수 품사예요? 필수 품사가 아니에요? 필수 품사가 아닌 거죠. 필수 품사가 될 수 없는 거죠. 왜? 얘네들은 보어를 못한다고 했으니까. 보어하는 형용사만 필수라고 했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어서, 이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왜 배워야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잠깐. 자, 밑에 보다 보면, 자, 팔 페이지에 that이란 단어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했는데요. 어, 요 얘기를 한번 짚고 갈게요. 학생들 중에서 꽤 다수가 자기는 영어를 좀 했어, 난 문법을 공부 좀 했어 라고 믿으면서 자기 실력을 이렇게 과신하시는 양반들도 계시는데, 과신하는 거 좋아요. 자신감 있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하실 때는요, 내가 알고 있다는 것 혹은 쉽다고 느껴지는 것은 정말 꼼꼼히 다시 보셔야 돼요. 왜? 자기 자신에게 속을 확률이 높거든요. 예를 들어 티에이치에이티라는 이 that이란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거의 없을 거예요. 기, 기본적인 교육을 받았으면 that이란 단어를 본 적이 없다 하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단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친구는 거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이걸 먼저 봤을 때 that은요, 지시 대명사, 지시 형용사, 지시 부사라는 품사가 있어요. 그러면 지시 대명사의 품사는 뭘까요? 당연히 지시 대명사니까 대명사겠죠. 대명사. 그러면 여기서 물어볼게요. 대명사는 필수 품사입니까? 아닙니까? 필수 품사죠. 그죠? 필수 품사니까 이 문장을 이루고 있는 구조 속에서 that을 지우고 난다면 나머지가 불완전해지죠. 왜? that은 여기서 지시 대명사로 필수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지시 부사입니다. 뭐라고요? 지시 부사. 지시 부사. 부사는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아까 필수 품사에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밖에 안 들어간다고 했죠. 그럼 부사는 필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얘는 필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I can run that fast. 나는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없어 라는 문장이 되는 건데요. that이 있는 거지만 얘를 지운다 해도 해석은 좀 달라지지만 나는 빠르게 달릴 수 없어 라고 해석은 달라지지만 문장이 틀린 건 아니에요. 왜? 얘가 필수가 아니니까 얘를 지워도 달라, 달라지는 게 없는 거죠. 이게 틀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그러면 질문. 지시 형용사입니다. 지시 형용사인, 지시 형용사인 that은 필수 품사입니까? 아닙니까? 지시 형용사인 that은 필수 품사입니까? 아닙니까? 한번 문제 가볼까요? 일 번 필수다. 이 번 필수가 아니다. 삼 번 케바케다. 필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필수다. 뭐 이해되시죠? 필수가 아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세 번째 게 뭐냐면 형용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어를 할 때는 필수고 명사 수식할 때는 필수가 아니다. 이해되십니까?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답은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삼 번입니까? 지시형용사 that은 필수 품사입니까? 필수가 아닙니까? 뭐 케바케가 됩니까? 네. 음, 조금 여기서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요. 답부터 얘기하자면 필수 품사가 아닌 겁니다. 필수 품사가 아니에요. 어, 선생님, 아까 형용사 보어한다면 필수 한다면서요? 그럼 이거 보어를 할 때는 필수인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 있습니다. 되게 좋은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전에 전제를 다뤘죠. 뭐? 원래 대명사 역할을 하는데 형용사 역할을 하는 대, 원래 대명사인데 나 형용사도 할래 라고 하는 대명 형용사. 뭐라고? 대명 형용사. 이 대명 형용사는 한정사라고 했죠. 보어를 못한다고 했어요. 보어를 못하니까 필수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that을 지워도 나머지는 다 완벽하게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아시겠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작 이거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아니고요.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배우실 텐데요. 영어가 단어로만 이루어진 언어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보다 보면 아시겠지만 구와 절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게 좀 복잡해진 거야. 자, 한번 봅시다. that은요, 위에 세 가지 품사 말고도요. 종속 접속사, 관계, 대명사라는 품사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재밌는 게 종속 접속사로서 얘가 뭐뭐라는 사실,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될 때는 얘는 뒤에 절을 이끌게 되고 얘를 싸잡아서 우리가 명사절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절이 통째로 명사가 된대. 명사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얘가 뭐뭐 하도록 위하여, 따라서, 그래서, 뭐뭐해서, 때문에 라는 뜻이 되면 이 that이 이끄는 절이 통째로 뭐가 되는 거야? 이때는 부사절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응. 이거 통째로 부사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관계대명사인 that이 절을 이끌면 그 절은 통째로 형용사가 된대요. 그럼 형용사로서 무슨 역할을 하는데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절을 통째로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 이렇게 가로맞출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는 시험을 봐야 되는 사람인데 이런 식의 구조를 천천히 하나하나 꼭 뭐, 뭐 꼼꼼히 봤을 때야 인식할 수 있으면 이미 늦었어요. 시험에서는 이런 걸 보자마자 인지하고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못하면 이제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가로맞춰야 되는데 꽤 다수의 학생이 내가 어 제가 지금까지 가르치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학생들은요, 이 개념을 모르고 시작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가셔야 되는데 이걸 보자마자 얘가 무슨 절이구나, 얘가 품사가 뭐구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어떻게 취급해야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가로맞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품사를 가로맞히는 거. 자, 첫 번째 단순합니다. 첫 번째는 절을 통째로 가리세요. 절을 통째로 가린다. 자, 보십시다. 절을 통째로 가려볼게요. 절을 통째로 가려봅시다. 절을 통째로 가렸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서 보도록 해요. She's the first person. 그죠? 그러면 그녀는 첫 번째 사람이다. 주어, 서술어, 주격 보어로 완벽하게 다 있죠? I'm glad. 주어, 서술어, 주격 보어로 완벽하게 다, 다 있네요. 주어, 서술어, 주격 보어 다 있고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다 있죠? 주어, 서술어 했는데 어? said가 say잖아요. 말하다. 그럼 뭐가 필요해? 목적어가 있어야 되죠. 근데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that절을 통째로 가렸을 때 나머지가 불완전하면, 나머지가 불완전하면, 그죠? 밑에 여기 들어갈까요? 나머지가 불완전하면 얘는 명사절이 됩니다. 근데 나머지가 완전하다면 얘는 형용사절 아니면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명사절과 명사절이 아닌 걸 가로맞히는 방법 아시겠습니까? 첫 번째, 절을 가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 두 번째는 건 형용사, 형용사절과 부사절을 가로마치는 거잖아. 이해되십니까? 이거 구별하는 건데, 이거 구별하는 건데, 여기 구별할 때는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that절에서, that절에서 that을 가리세요. that절에서 that을 가립니다. 그래서 that절에서 that을 가려가지고, 나머지가 그 that절 내부에서, 나머지가 that절 내부에서, 나머지가 완벽하면 부사절이고요. 부사절. 불완전하면 형용사절이에요. 자, 왜 그러냐 볼게요. 자, 일단 여기가 명사절인 건 알겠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보는데, 자, 이 that절에서 that을 가렸어요. 그럼 나머지가 완벽하죠? that절에서 that을 가렸네. 나머지가 완벽하죠? that절에서 that을 가렸는데 나머지 완벽하죠? 어? 그런데 여기서는 that절에서 that을 가렸는데 뭐가 없어? 어? 주어가 없네. 그 얘기는 뭐야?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주어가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관계 대명사가 절을 이끄는 거니까 얘는 형용사절이 되는 거예요. 이 차이 아시겠습니까? 접속사는 필수 품사가 필수 품사가 아니고 관계 대명사, 대명사니까 얘는 필수 품사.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that절 내부에서 that을 가렸을 때 나머지가 불완전하면 형용사절이 되는 거예요. 물론 요거 말고 좀 더 복잡해지는 얘기도 있지만 일단 지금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먼저 이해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 절의 품사를 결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해석하는 것까지 가는 게 우리가 품사를 배우는 목적 중 하나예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사용됐어? 우리가 방금 전에 사용한 것처럼 필수 품사냐, 필수가 아니냐, 이런 게 달라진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네, 결과적으로 형용사가 이렇게 보어를 할 때는 필수가 되고 명사 수식할 때는 필수가 아닌 게 되겠죠. 다시 대명은, 대명형용사는 원래 대명사인데 나 형용사도 할래 이런 애들이잖아. 얘는 필수가 아닙니다. 그런데 수량이나 성상은 필수 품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역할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네, 그렇게 먼저 기억하고 계시고, 다음 형용사의 종류를 제가 대명, 수량, 성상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대로 외우세요. 대명, 수량, 성상. 왜?
명사가 이렇게 있으면 명사 앞에 형용사가 올 때 대명, 수량, 성상 순서로 와야지 이 순서가 바뀌면 틀렸다고 치게 돼요. 자세한 얘기는 형용사 편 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형용사의 역할은 이렇게 명사를 코디하는데 코디하는 방식이 보어로서 서술하거나 명사를 직접적으로 수식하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There are blue buses. 그죠? 버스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이거는 전치 수식하고 있죠? 이거는 명사 수식입니다. 자, 그런데 Sarah is nice, she made me angry가 될 때 얘네들은 얘는 각각 주격 보어랑 얘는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명사 수식이니까 얘를 지웠어. 원래 있었다면 파란 버스들이 있다 정도겠지만 blue가 없어지면 버스들이 있다. 해석은 달라지지만 문장 구조 자체가 틀린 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보어를 할 때는 얘네들을 지우고 나면 보어를 지우고 나면 이상해지죠. 문장이 틀리게 돼버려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세라가 존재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었잖아요. 그녀가 나를 만들었다. 뭐 내가 인조인간이야? 뭐 아니잖아. 이해되십니까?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즉 얘네들은 보어는 생략하게 되면 문장이 불완전해지는 거죠. 왜? 필수 품사니까. 요런 개념까지 이해하시면 일단 형용사의 개략적인 얘기까지 되는 거고요. 이 형용사에 관련된 얘기는 좀 더 진행해가면서 형용사 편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